할 수는 있대요. 할 수는 있는데,
걔네는 이제 나와 있는 거 조립해서 그냥 가져온 거야. 아, 아니요.
아,
저 보라색 너무 탐나네.
다리 저려.
보면 브롬톤의 호환 부품들이 나오는데 그거랑 그 부품을 호환되게 만드는 게 기준인지 아니면 완전 새로운 거를 만드는
완전히 새로운 게 기준이 되면 이제 시장성이 확 떨어지기 때문에.
맞아요. 14인치 티타늄입니다. 근데 얼마라고 하는지를 못 들었어. 아까 가격이 확정이 된 건지 모르겠어. 지금 순서대로 앞에 있는 게 14인치 티탄 나노, 그리고 신제품, 이번에 출시된 신제품들이에요. 아직 미공개 제품이라 대표님이 중국에서 바로 들고 오셨대요.
后面可不可以改装？它是改装的可能性。
무게는 그때 타보니까 한 7kg대였거든요.
저걸로 그나마 브롬톤만 워낙 많이 팔리니까 걔만 좀 있는 건데 어차피 호환이 되니까 상관이
예.
是这样啊。
티타늄 같은 경우는
首先我们先给大家解释一下，这个目前16寸的这个，我们自己创新了一些东西，14寸的这个创新了一些东西，我们后面的转轴，这个地方，是因为我们的胎裆不同，和 T line 的胎裆不同，我们做了重新的设计，
얼마큼
아,
对，重新的设计。这个地方是 3D 打印的，然后我们在其他的部分，像车把，还有前后的轮组和 Nano，这个地方是 T line 一样的规格，前后是和 Nano 一样的规格。所以说大家在改装的过程当中会发现它很容易改装，很容易改装，给大家的选择也非常多。然后我们原厂的只是说这个和 Nano 是一样的设定，对。然后车架部分是和 T line 通用的。
그러니까 그 호환성에 대해서 굉장히 또 많이 관심들을 가지고 계세요. 이 자전거가 물론 이제 타는데도 좋아야겠지만 아시겠지만 이러한 많은 호환될 수 있는 부품들을 내가 얼마나 사용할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궁금해하시고 원하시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런 부분들을 같이 살리면서 설계를 하시려고 노력을 하신다고 하시고, 예, 그래서 뭐 이런 부분들 같은 게 다 당연히 이제 호환될 수 있게, 예, 그렇게 만드는 걸 목표로 하지만 뭐 이런 부분들이라든지 어차피 나노 같은 경우에 독자적인 규격이고, 바이스 대표님께서 독자적으로 이제 규격 같은 것들을 다 설계를 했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제 타기 편한 쪽으로 그런 방향으로 만들어 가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嗯。
저도 주문한 거죠.
네.
제가 16인치 에어 타고 있는데 무게가 8점대 약간 초반 정도 나오거든요.
네. 네.
근데 지금 이게 8점대 중반 정도 나온다고 하셨는데 차이가 많이 안 나서 더 뭐 무게를 감량할 수 있는 부분이
네. 네. 사실 여기에서 무게가 더 감량될 수 당연히 있겠죠. 지금 딱 눈으로 봤을 때 패널도 무겁고 안장도 무겁거든요. 네, 물론 이제 감량할 수 있는데 제가 봤을 때 한 8kg 밑으로 내려가면 이게 차량을 타는 안정감이 확 뭔가 떨어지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요거를 지나치게 더 감량을 하기 위해서 무리하진 않을 것 같고, 이게 소비자한테 가는 완제품 자체는 이 정도 수준에서 아마 유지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요게 7kg 됩니다, 6kg 됩니다 하면서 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사실 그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그런 부분들을 이제 개개인의 영역으로 남겨놓는 부분들이 있을 거고, 예. 그래서 아마 물론 더 가볍고 더 가벼우면 좋겠지만 이 정도면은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8kg 정도.
네, 이태원의 DDZK
네.
아, 이거는 좀 약간 특이한 질문, 예, 특이한 질문.
매장입니다.
예, 특이한 질문인데 이거는 제가 조금 알아서 그러는데 색상이 보통 투톤이나 쓰리톤으로 가면은 지금 이게 초록, 그다음에 핑크, 파랑 이렇게 해가지고 도색별로 갔는데 보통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은 더 선호를 하고 그다음에 세계적으로도 조금 약간 추세가 그런데. 이